해운 섹터는 견조한 업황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해운 다시 찾아온 호황입니다. 국제해사기구가 선박탄소 집약도지수 규제를 본격적으로 시행했습니다. 낮은 등급을 받은 선박의 감속 운항이 증가하고 규제 대응이 어려운 선박은 교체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온실가스 배출 규제의 강화에 따라 해운업계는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을 가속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파나마와 수에즈 양대 운하의 통행 차질이 이어지며 해상 운임은 여전히 상승 중입니다. 하반기에 해운 성수기 진입까지 감안하면 해상 운임 강세는 지속될 전망입니다. 양대 운하 통행 차질로 인한 운임 강세 기조에 환경 규제 강화에 따른 감속 운항까지 겹치면서 해운업계는 구조적인 공급 조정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합니다. 견조한 업황 지속을 기대하며 해운 섹터에 대해 overweight 의견을 유지합니다. 컨테이너 운임 상승의 수혜가 예상되는 에이치엠엠을 최선 호주로 추천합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